저기 골프장 확장 공사.
진짜? 어, 지금도 엄청 큰 거 아니야? 거기서 골프 배우면 저기서 치면 되겠다.
와, 진짜 해야 되나?
뭐, 그래도 하나쯤 배우면 좋을 것 같아. 다른 색다른 취미생활. 사방 정도면 그래도 할만한데.
아?
응.
뭐 어떤? 됐어용.
아니, 그거 선물 좀 보여주고 갈라 했는데. 짜란.
사진.
얼굴이 나와버렸어요. 네.
유럽을 하냐, 동유럽, 서유럽 뭐. 사돈이 안 사돈이 하나야. 엄마가 뭐 사진 보냈네.
뭐야?
추석 잘 보내라고.
아,
밝은 보름달처럼 크리스마스 열매한 가리냐.
그런 거 어디서 찾는지 모르겠.
염소 하루에 한 포씩 잡수면 된다 해네.
네.
벤저가 제일 빠르다.
나는 잘 먹고 있다.
아, 맛이 괜찮아요?
몸에 좋다.
아, 그거 안 올렸다, 이제?
가만히 있어. 장갑은 꼈는데 할게요.
어디 갖다 놔놔야 된다.
원래.
제사상 피하잔다.
정현요 보고 올게요.
장우에
카메라.
그게 뭔데?
아이, 예뻐.
똑같이 생겼다.
그래 그래.
MG 카메라가 왜 이래? 오, 뭐야? 우와.
그래.
우와.
고마워. 전화해줘 고마워.
이걸로 찍었나?
그래.
아, 동영상. 아, 그거는 그때는 그냥 폰이었고, 얼마 전에 샀어.
지민이는 없나?
어, 그래 같이 놀아다니면서 찍으려고?
그래.
그렇죠?
찍어볼래?
뭐야? 우리 유튜브예요.
카메라.
아, 진짜요?
<laughs>
못 찍겠는데?
응?
오빠 지금 무슨 유튜브예요?
우리 그냥 요리.
두 개 있는데.
<laughs> 두 개 다 하게?
아니, 조회수 늘려야 돼.
아, 그냥 재미로.
우당탕탕 한시부.
그거랑
빵또네도 있어.
빵?
빵또네.
빵또네.
이거? 네, 이거.
어.
와, 구독했다.
아싸, 구독자 한 명 늘었다.
빵또네. 차가 막히고 있어요.
찍고 있어.
아무도 안 궁금해.
뒤에는 자고 있어요.
구독자가 있어 있긴 해? 아, 나한테 보내주지 구독하게.
그러니까 보내줄게.
구독자 오늘 여기 벌써 10명이야.
그러니까.
음복 한번 하자. 아이고, 강섭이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거 있으면 많이 시켜서 드세요. 네. 자, 은철이하고 네 분 일로 나오세요.
네 분. 아이, 내가 잊어버리지 않지. 챙겨줘야지.
하나야, 우리 이렇게 줄까?
네. 룰루랄라.
자, 우리 큰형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세요. 고맙습니다. 이게 다 돈 내라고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생일 축하. 크게. 크게, 크게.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같이. 오.
오늘 최고의 선물이.
아유야, 동영상 찍지 말고 사진 찍어야죠.